두 시간 넘게 여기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벅차오르는 감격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아마 이러한 문화행사, 이렇게 모든 분야를 다 망라하는 문화행사 보기도 힘들고 더더군다나 저를 중심으로 하는 문화행사는 생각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 문화행사를 마련해 주신 윤재걸 선생님, 또 이승철 시인, 또 스물두 분, 아니 그 진도 북놀이까지 하면은 수많은 작가 여러분들, 시인, 판소리, 성악가, 또 가수, 또 소설가, 또 그림을 그려주시고 글씨를 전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 흑산도에 갔었습니다. 거기서 밥집에 갔는데 밥집 아주머니가 아주 곱게 그 차리신 분이 음식도 아주 맛있게 해주셨는데 저희 집사람이 말을 걸었어요. 흑산도에 오신 지 얼마나 됐느냐고. 그랬더니 한 칠 년여 됐다고. 여기 좋으십니까? 그랬더니 예, 다 좋은데 그런데 문화가 없어서, 이런 말씀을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문화가 없어서. 목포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어, 그 얘기가 지금까지도 가슴에 남아있습니다. 백범 김, 김구 선생께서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냐? 첫째도 독립이고, 둘째도 우리나라의 독립국가, 셋째도 우리가 독립국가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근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문화다. 사랑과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다. 그런 문화를 통해서 우리를 새로운 나라를, 우리가 새로운 나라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문화의 고장 이 전라남도 여기서 우리 문화가 이렇게 왕성하게 활발하게 살아있는데 이 문화를 바탕으로 우리는 더 큰 나라를 이룰 수 있는데, 이 활발하고 왕성한 문화예술을 바탕으로 우리 국민 모두가 잘 사는 나라를 만들 수가 있는데, 사랑이 넘치고 비통함이 있고 분노가 있고 희망이 있고 꿈이 있는 우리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불평등에 떨고 사회적인 차별에 분노하고 양극화에 좌절하는 이러한 우리 사회를 함께 잘 사는 나라, 함께 번영하는 나라, 서로 간에 흙수저, 금수저 논란이 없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가 있는데 하는 그러한 아쉬움을 갖고 이 문화 행사를 지켜보았습니다. 우리 나라 지금 참 어렵습니다. 국민들이 갈기갈기 찢어져 있습니다. 서로 간에 갈등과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더 이상 이렇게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사회가 돼서는 안 된다는 간절한 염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있고 그것을 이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충분합니다. 아이엠에프 위기를 금모으기로 극복해낸 국민입니다. 서해안에 유조선이 침몰해서 기름바다가 됐을 때 너나 할 것 없이 가서 기름종이를 기름을 닦아낸 그런 국민입니다. 남북이 꽉 막혔습니다. 한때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남북 평화 이루고 교류하고 협력해서 실질적인 통일을 이루고 이것이 우리의 통일의 기반이 될 것이다, 이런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방이 꽉 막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우물에 빠진 돼지 같은 이런, 이런 형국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이 땅끝 해남에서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다, 물러날 수가 없다, 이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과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주신 이 용기, 이 용기를 여러분과 함께 우리 국민들에게 꿈과 희망으로 돌려드려야 되겠다 하는 각오를 하게 됩니다. 윤정근 선생님께서 동아일보 기자로, 한겨레 기자로, 또 시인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고향 해남에 돌아오셨는데, 여기서 아주 유여자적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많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가 이 년 전에 바로 이웃에 있는 강진에 있는 저를 오셨고서 요 불과 한 한 달이나 됐을까요? 우리 예술인들이, 문화예술인들이 손학규와 함께하는 문화 행사를 한번 하겠다고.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근데 이승철 시인이 뭐 나타나시고 하더니 오늘 이, 이런 행사 정말 생각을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문화예술인들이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함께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대변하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의 가mon한 간절한 염원과 소망, 제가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필요한 용기를 주셨습니다. 저에게 주신 그 용기를 국민들에게 힘과 꿈과 희망으로 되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는 것을 느끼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자리를 함께 해주신 고산 윤선도 선생의 종손이신 윤형식 선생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 지역 국회의원 우리 윤영일 의원, 또 좀 아까까지 자리를 함께 하셨던 김영록 전 의원님, 또 뒤늦게 이제 자리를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 이종걸 의원님, 그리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강진 전라남도 땅에서 전라남도 광주 시민 도민들로부터 받은 이 뜨거운 사랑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두 시간 넘게 여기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벅차오르는 감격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아마 이러한 문화행사, 이렇게 모든 분야를 다 망라하는 문화행사 보기도 힘들고 더더군다나 저를 중심으로 하는 문화행사는 생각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 문화행사를 마련해 주신 윤재걸 선생님, 또 이승철 시인, 또 스물두 분, 아니 그 진도 북놀이까지 하면은 수많은 작가 여러분들, 시인, 판소리, 성악가, 또 가수, 또 소설가, 또 그림을 그려주시고 글씨를 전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 흑산도에 갔었습니다. 거기서 밥집에 갔는데 밥집 아주머니가 아주 곱게 그 차리신 분이 음식도 아주 맛있게 해주셨는데 저희 집사람이 말을 걸었어요. 흑산도에 오신 지 얼마나 됐느냐고. 그랬더니 한 칠 년여 됐다고. 그 여기 좋으십니까? 그랬더니 예, 다 좋은데 그런데 문화가 없어서, 이런 말씀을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문화가 없어서. 목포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어, 그 얘기가 지금까지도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백범 김, 김구 선생께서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첫째도 독립이고, 둘째도 우리나라의 독립국가, 셋째도 우리가 독립국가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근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문화다. 사랑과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다. 그런 문화를 통해서 우리를 새로운 나라를, 우리가 새로운 나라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문화의 고장 이 전라남도 여기서 우리 문화가 이렇게 왕성하게 활발하게 살아있는데 이 문화를 바탕으로 우리는 더 큰 나라를 이룰 수 있는데 이 활발하고 왕성한 문화예술을 바탕으로 우리 국민 모두가 잘 사는 나라를 만들 수가 있는데 사랑이 넘치고 비통함이 있고 분노가 있고 희망이 있고 꿈이 있는 우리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불평등에 떨고 사회적인 차별에 분노하고 양극화에 좌절하는 이러한 우리 사회를 함께 잘 사는 나라, 함께 번영하는 나라, 서로 간에 흙수저, 금수저 논란이 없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가 있는데 하는 그러한 아쉬움을 갖고 이 문화 행사를 지켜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참 어렵습니다. 국민들이 갈기갈기 찢어져 있습니다. 서로 간에 갈등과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더 이상 이렇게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사회가 돼서는 안 된다는 간절한 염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있고 그것을 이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충분합니다. 아이엠에프 위기를 금모으기로 극복해낸 국민입니다. 서해안에 유조선이 침몰해서 기름바다가 됐을 때 너나 할 것 없이 가서 기름종이를 기름을 닦아낸 그런 국민입니다. 남북이 꽉 막혔습니다.
한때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남북 평화 이루고 교류하고 협력해서 실질적인 통일을 이루고 이것이 우리의 통일의 기반이 될 것이다, 이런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방이 꽉 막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우물에 빠진 돼지 같은 이런, 이런 형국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이 땅끝 해남에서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다, 물러날 수가 없다, 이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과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주신 이 용기, 이 용기를 여러분과 함께 우리 국민들에게 꿈과 희망으로 돌려드려야 되겠다 하는 각오를 하게 됩니다. 윤재건 선생님께서 동아일보 기자로, 한겨레 기자로, 또 시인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고향 해남에 돌아오셨는데, 여기서 아주 유유자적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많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가 이 년 전에 바로 이웃에 있는 강진에 있는 저를 보시고서 요 불과 한 한 달이나 됐을까요? 우리 예술인들이, 문화예술인들이 손학규와 함께하는 문화 행사를 한번 하겠다고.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근데 이승철 시인이 뭐 나타나시고 하더니 오늘 이, 이런 행사 정말 생각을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문화예술인들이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함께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대변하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의 가mon한 간절한 염원과 소망, 제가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필요한 용기를 주셨습니다. 저에게 주신 그 용기를 국민들에게 힘과 꿈과 희망으로 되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는 것을 느끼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자리를 함께 해주신 고산 윤선도 선생의 종손이신 윤형식 선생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 지역 국회의원 우리 윤영일 의원, 또 좀 아까까지 자리를 함께 하셨던 김영록 전 의원님, 또 뒤늦게 이제 자리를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 이종걸 의원님, 그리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강진 전라남도 땅에서 전라남도 광주 시민 도민들로부터 받은 이 뜨거운 사랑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